되지 이놈아.
최고의 플레이.
오? <laughs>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 사, 삼, 이, 일. 목표 잠금 해제까지 삼십 초.
상대 호그?
절망을 여기 저 폭탄.
어? 아, 형, 형님 저 그거 없어 이제?
저기 여기 제 재생하는 중.
들어가겠다?
맞이.
호커? 아, 이거는
정말 고마.
나, 나 뭐 할까? 나 뭐 할까?
너 살아있어 그냥. 너 살아있어 그냥. 내게서 도망칠 수 없어.
화물 밀어줘? 상대도 라인.
난 그 이상을 제공.
우리 라인 케어 해줘야 돼. 아,
로봇을 되찾아야겠군.
에헤이.
적이 나가지 못하게 막아야 한다. 한결 난 궁극기가 준비됐어.
근데 우리는 아나가 있는 라인이라 이겨야 되는데.
치유해주고 놈들이 따라잡고 있다.
아나형 정신 차려!
막아. 가는 중이야. 궁극기를 방출할 준비가 됐어.
정면 간다.
내 의지에 굴복하라.
어?
바리케이트를 움직이고 있어.
아이고, 뽕도 날라갔네. 정신 좀 조졌는데? <laughs>
팀이 우위를 잃었습니다.
좌절은 절 더욱 강하게 만들
놈들이 앞서갔어.
그,
막아야 해.
그거 하고 호그로 바꾸던지 해야 돼. 라인만 빡세 살리면 보겠다.
여기
아, 상대 궁 끊었어?
같네요.
아! 상대 준호 궁 끊었고. 얘 누구 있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넌, 넌, 넌 내가 본다, 씨. 아니.
이거 받으세요.
뒤에 볼 간다! 앞에 봤어요, 앞에 보자. 앞에 보자, 앞에 보자.
치료해드릴게요.
팀이 거의 우위를 차지했습니다.
조금만 더.
볼 딸피거든. 블랙 팔고 준다?
아, 넌 오빠가
상대 모이라 잡아놨어. 어.
조심해요.
준호, 준호, 딸피!
출발해볼까요?
나이스. 케어 힐러 잡아놨어. 햄찌 이 새끼 딸피일 텐데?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아, 이거 아, 알겠다, 이거. <laughs> 나도 들어가서 힐러 잡아야겠다.
조심하세요.
어, 어,
불 붙었거든요.
여깁니다.
벌써부터 훨씬 나은 것 같네요.
저기 여기 있다. 따라와 보라고.
어. 우리 코모 돌았나? 이거, 이거, 이거 나는 약해요. 안 돼. 뒤에 햄찌 있거든? 앞에 한 번씩 봐주세요.
저기 여기 있다.
일단 좀 뺄게. 어, 너무 아프다. 내가, 내가 갈게. 뒤에 빼빼빼빼빼빼빼빼.
써.
자리야 볼게요. 자리야 먹었어. 버티면서 가자. 야, 라인이랑 같이 있어. 라인이랑 같이 있어. 내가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가야 하는 곳까지 데려다 줄게.
내가 상대 라인 잡으러 가. 라인 잡으러 갈게. 일로 와. 치방. 아.
이제 밀어볼게요.
모이라 컷. 나이스 컷.
제가 가드릴게요.
해간 수련했어.
적을 포착했다.
뚜더리 일로 와.
쳤거든요.
적을 발견했다.
벌써부터 괜찮아. 한눈 보여요. 제가 당신을 지킬게요.
라인 형! 아, 하나. 저록 하나 컷.
라인 그냥 맞, 머리 깨는 중. 어, 꽁으로 뽕 뺐다. 아, 너 방금 없어. 라인 잡아라. 근데 라인 방벽 다 깎였다. 다 죽어라, 이놈들아.
오늘따라 내게 우리의 바리케이드가 움직입니다.
햄찌, 햄찌, 햄찌.
이대로만 가시죠.
가자. 참 잘 박았다. <laughs> 다리야 보는 중. 다리야 컷. <laughs> 어. 내지 마.
최고의 플레이.
오. <laughs>
접근 금지. 접근 금지.
근데 볼이 잘하긴 했다.